여기에서 공부를 할 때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태어났잖아요. 그리고 죽을 거잖아요. 여러분들은 법화경을 보러 왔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의 인생을 보고 여러분의 인생의 지혜를 얻으려는데 법화경이라는 경전을 통해서 내 인생을 보려고 왔다고 생각을 해야 해요. 덕명거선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출가를 했었을 때부터 석가모니 부처님을 추종하는 자가 아니고 내 삶이 궁금해 출가를 했는데 석가모니 부처님께 스승의 선배님, 훌륭한 스승께 의지해서 내 삶을 보려고 왔어요. 그래서 금강경을 보기 위해서 금강경을 보는 건 다 저 싫고요. 법화경, 화경 모든 경전이 마찬가지예요. 선사법문도 마찬가지고요. 내 인생을 통찰하고 삶과 죽음에서 온전히 통찰해서 행복해지고 생사에서 부처님 말씀하신 생사해탈을 하는 게 목적이지 법화경, 금강경, 열반경 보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잖아요. 뗏목이 있고 목적이 있어요. 법화경은 뗏목입니다. 법화경 열심히 하고 가는 게 목적이 아니고 법화경을 통해서 여러분의 인생을 해결해야죠. 저는 출가할 때부터 그랬었던 것 같아요. 내 인생을 해결하기 위해 출가한 적 없고요. 경전을 위해서 경전 본 적 없어요. 그래서 경전을 볼 때 항상 이 한 구절이 나에게 어떤 지혜를 줄 것인가 궁금했지 이 경전의 지식을 습득하고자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할 때 그 경전을 그냥 소개만 하면 괜찮을 텐데 그 경전의 의미를 보고 여러분들의 삶에 적용하라고 생사해탈에 도움을 되라고 하니 그 패턴이 너무나 소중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낯설거든. 여러분들이 낯설어서 어렵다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태도를 바꿔야 돼요. 여기 오는 것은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오는 것이에요. 그리고 제가 강의하는 것은 일반적인 주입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이 경전을 통해서 사유를 하고 영안실 가기 전까지 그런 인식이 지혜로워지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래야 다음 생에 보험이 되지 않겠어요? 타성에 젖어서 불교 문화에 저는 빠지는 거 저 반대입니다. 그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죠? 불교가 위안을 주는 것은 조그만 역할이고요. 생사를 해결해 줘야 돼요. 여러분들은 지금 법화경 그 문화센터에 온 것이 아니고 영안실에 들어가기 직전에 지금 간절한 마음으로 경전을 보러 오셔야 돼요. 저는 그 길을 안내하는 가이드예요. 문화센터 가이드가 아니고. 승복을 입고 있으면 출가할 때부터 은사스님 따라서 영안실 많이 가잖아요. 얼마나 많은 분들의 죽음을 지켜봤겠어요? 얼마나 많은 시신들을 봤겠어요? 한순간이거든요. 그리고 그 식작용만 가지고 다음 생 이사 가는 것이거든요. 믿을 것은 본인이 갖고 있는 식작용의 지혜로움 뿐이에요. 그게 큰 보험이에요, 보험. 여러분들 지금 연세들이 10년 다르고 20년 다르겠잖아요. 이번에 법화경 3년 동안 하고 뭐 화엄경 2년 한다라면은 이 기간이 여러분들이 석가모니 부처님이 만민이라는 수행자를 통해서 여러분께 드리는 큰 선물로 생각을 하세요. 수많은 경전들이 있죠. 뭔 초기불 경전도 있고 대승 경전도 있고 많은 경전들이 있죠. 그 경전들을 이렇게 정리해 놓은 이론이 있어요. 제가 천태오시를 이야기하면서 오늘 일정 마칠게요. 천태 스님의 생하시는 부처님의 팔만대장경의 모든 교서를 5가지로 분류시켜 놓은 거예요. 이것을 아시면 모든 경전이 거기에 다 배속이 되니까 너무나 소중한 이론이에요. 석가모니 부처님이 출가를 하죠. 출가를 하셔가지고 6년간 수행 고행을 하시죠. 그리고 나서 성도를 합니다. 도를 이룹니다. 견성 성불을 합니다. 견성 성불을 한 그날 깨달음이 열린 거잖아요. 그 깨달음의 세계는 우리 인간들이 표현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우리 인간들은 모든 걸 다 생각한다고 하지만 우리는 한국어를 한다, 한국어 안에서만 생각할 수 있어요. 영어 한 사람 영어 안에서만 생각할 수 있다고요. 근데 깨달음 세계가 그리 갇혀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한국어 안에서 상상을 한다고요. 그걸 지식이라고 생각, 모든 걸 생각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 언어를 짜집게 하는 거예요. 근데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이 그 언어에 갇혀 있지 않거든요.
다시 무슨 말이냐면 우리 인간이 존재를 하는 것은 눈의 기능이 있어요. 인드리아라고 해요. 기능. 눈의 기능이 있죠. 그리고 듣는 기능이 있죠. 냄새 맡는 기능이 있죠. 맛보는 기능이 있죠. 그리고 접촉해서 하는 기능이 있죠. 그리고 생각하는 기능이 있죠. 이 6가지 기능에 걸리지 아니하는 경계는 눈뜬 봉사입니다. 박쥐가 아는 경계도 우리는 못 듣잖아요. 인간이 볼 수 있는 사이클이 있어요. 들을 수 있는 사이클이 있고 그 사이클 안에서 내가 판단하면 진실을 보았다라고 우리는 믿고 살아요. 근데 박쥐의 세계도 알지 못하잖아요. 또 다른 짐승들의 뭔 후각 알지 못하잖아요. 뭐 개나 그런 후각들. 평균적 인간들이 아는 그 정도 알고 우리는 인간의 모든 걸 다 생각할 수 있다라고 교만에 차 있죠. 옆에 있는 그 짐승의 감각기관도 모르면서 감각기관이 다르면 다른 세상에 사는 거예요. 역사 공부를 전혀 하지 않은 사람과 역사학 박사님 있으면 역사학 박사님은 시간을 사는 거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옛날 시간이 없는 거예요. 똑같은 인간이지만 감각기관, 인지 능력이 달라지면 세계가 다른 세계라고요. 근데 까르마로 되어진 우리 6가지 감각 기능의 한계를 착을 놓아버린 경계에서 되어지는 수행 경계가 우리 감각기관에 갇혀있는 것을 놓아버린 상태를 삼매에 들었다고 해요. 사마디라고 하죠. 사마디. 그걸 초선정, 이선정, 3, 4, 사선정에 들어갔다. 평온한 상태다. 감각기관에 매여 있지 않게 되었다. 라고 되어진다라면 시간, 공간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달라요. 양자역학이 미신인가요? 아니죠. 근데 뉴턴 물리학만 있을 때 양자역학이 이상한 이야기였죠. 양자역학이 시간, 공간이 뉴턴 물리학의 생각에 다 무너져 버렸잖아요. 양자역학이 그렇게 우리가 생겼다고요. 근데 우리 감각기관에 매여 있으면 뉴턴 물리학이 맞다고. 근데 사실은 그렇지 않는데 우리는 그것에 갇혀서 다 판단한 거라고. 그래서 삼매에 들면 양자역학에서 말하는 입자의 상태가 아니고 파동의 상태로 인지할 수가 있어요.
그럼 시간과 공간이 따로 정해있지 않아. 그래서 부처님이 도솔천에도 갔다 오고 이런 이야기들을 교만에 찬 인간들이 뭐라고 해요? 상징이겠지, 비유겠지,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건 다 미신이니까. 그렇게 교만하다고. 그래서 석가모니 부처님이 깨달았을 때 그 경계를 내가 들으면 알 수 있을 거야, 이런 교만한 생각 하지 마시라고요. 내가 따라갈 수 없는 어떤 경계를 있을 거야 라고 하는 게 맞다고. 응? 박주희의 경계도 모르면서 부처님 경계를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수행도 안 했으면서. 그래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위 없는 깨달음을 얻었어요, 부처님이. 그래서 그 세계를 갖다가 그 세계를 후세에 부처님 분신들이 인간의 언어로 옮겨놓은 것이 화엄경이에요. 그래서 일반 사람들이 화엄경을 보면 뭔 말인지 몰라. 제가 화엄학림 출신이에요. 실상사. 강원에서 1년 동안 화엄경 받고 실상사 2년 받고 총 3년을 열심히 봤거든요. 뭔 말인지 모르겠대요. <laughs> 아, 제 성격 열심히 안 볼 사람이 아니죠. 열심히 봤는데 제 경계가 뛰어나지 못한 상태에서 아무리 보려고 해도 볼 수가 없는 경계더라고. 하지만 열심히 봤어요. 나중에 보니까 화엄경은 깨달음 자리에서 그대로 직설한 거예요. 그래서 천태오시에서 첫 번째가 화엄시라고 그래요. 화엄시. 뒤에 그 연도는 그렇게 큰 의미가 난 없다고 봐요. 보통 천태오시 보면은 화엄을 21일 동안 설했다고 되어지는데 그 숫자는 큰 의미가 없다고 봐요. 부처님 가르침을 어떤 분석하는 그것이 더 가치가 있다고 봐요. 어쨌든 그 보통 전승되어 오기는 화엄시가 21일 동안 설했다고 되어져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깨달음의 세계를 딱 보였어요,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보살심을 이어서 중생들에게 전달하겠잖아요. 그래서 중생들의 감각기관으로 할 수 있는 것에 눈높이에 딱 맞춰서 눈높이 대화를 했던 것이 무슨 경? 아함경. 빨리어로는 니까야. 이런 거죠.
남방 언어로는 니까야, 그리고 중국 언어로는 아함경, 또 아함시라고 하죠. 그것도 전승되어 오는 것 12년 동안 아함경을 설했다. 아함경만 했겠어요? 그냥 다 말씀하셨을 텐데 굳이 분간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건데, 이것이 수행의 깊이, 전달하는 깊이를 분석하는데 너무나 소중하기 때문에 뒤에 숫자는 그 큰 의미를 두지 마세요. 어떤 화엄경을 살고 나서 인간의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법문을 했어요. 그게 아함경, 니까예요. 그럼 아함경의 첫 법문이 뭐겠어요? 여시아문. <laughs> 일시에 불 사이구 급고돈. <laughs> 인간들에게 법문할 때 가장 현실적인 법문부터 시작을 하신 거예요. 땅에서 넘어진 자, 땅을 짚고 일어서라. 그 땅이 어디예요? 넘어지고 일어서는 그 베이스가 어디냐고요? 넘어진 대를 뭐라고 표현하면 되겠어요? 중요한 이야기예요. 눈에서 넘어지고, 귀에서 넘어지고, 코에서, 혀에서, 몸에서, 마음에서 넘어졌어요. 거기 말고는 입도 안 해. 그걸 안이비설신의 대상을 색성향미촉법, 무안이비설신의 무색성향미촉법, 무안계 내지 무의식계 계속 염불하죠. 이 말이 땅에서 넘어져 땅에서 일어서라는 그 말이에요. 거기서부터 화엄을 설해서는 안 돼서 인간에게 눈높이 맞춰 한 것이 그 이야기예요. 12처 이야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물질은 색이고 정보를 수용하는 그 부분을 수라 하고 판단하는 부분을 상이라 하고 거기 여러 가지 의도작용 일어나는 걸 행위라 하고 그리고 확실하고 믿게 되는 걸 식이라고 해서 12처에서 벌어진 것을 색수상행식 오온이라고 해요. 그래서 오온설법부터 한 거예요. 그래서 반야심경 조견 오온 개공이 있는 거예요. 그게 아함시라고, 아함시.
오온을 잘 성찰하라고 한 것을 철학적인 용어로 풀이한다라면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과 대답이에요. 이 소리를 딱 치면 듣는 그놈이 듣고 아는 것이 오온이거든. 십이처거든. 그걸 나라고 지금 믿고 있다고. 그래 중생들이 나라고 나라는데 오온에서 넘어졌다고. 그래서 오온을 통찰한 것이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대답이라고. 그래서 오온을 성찰하지 못한 사람이 어떻게 수행을 출발하겠어요? 오온을 성찰하지 못한 사람이 어떻게 화두를 들겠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화두는 화모시 저 뒤쪽에 있어. 그래서 공부를 하는 것은 12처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누가 공부한다 따라하지 마세요. 출발은 12처부터 하는 것을 보통 위빠사나, 남방 위빠사나를 해요. 위빠사나를 튼튼히 되고 나서야 나중에 간화선도 있는 거예요. 위빠사나도 내 앞길도 못 챙기면서 간화선 하는 거 폼 잡는 거라고 도움도 안 된다고. 위빠사나 안 된 상태에서는 여러분들 죽기 전에 지금 해야 될 일인데 허송세월 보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아함경에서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대답을 줘요. 그리고 오온의 구조가 어떻게 된 것이 어떻게 되냐라고 분석해 준 것이 12연기예요. 무명, 행식, 명생, 유기촉, 수혜, 치요, 생, 노사가 오온의 구조를 이야기한 거예요. 그걸 알면 나는 왜 사는가에 대한 대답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무명이란 것 때문에 윤회난이 무명을 극복해서 명으로 전환시키라고 하는 것이 12연기의 메시지예요. 무명에서 명으로 전환시키라고 한 메시지를 우린 사성제라고 해요. 고통을 보고 고통의 원인을 보고 소멸과 소멸로 가는 길을 보라는 것이 사성제예요. 그렇게 우리가 인식할 수 있는 수준을 한 것이 아함경이라고. 그래서 아함경에서는 수행자의 몸과 마음의 범주에서 수행하라고 하는 거라고요. 그걸 이제 열심히 하잖아요. 그 이제 아함시 12년으로 돼 있어요. 열심히 하다 보면 거기에 서서히 벗어나게 돼. 땅을 짚고 일어서게 돼. 그러면 이제 내 나라는 존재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인지되는 경계와 마주하고 있다는 걸 이제 그제서야 알아. 나 혼자 있는 것이 아니고 누가 나에게 선생님이라 불러줘야 내가 선생님 된지 안다니까. 내가 아들이 태어났을 때 내가 엄마가 된지 안다니까.
광주가 있어야 광주 시민이 된다는 거 안다니까? 지구가 있어야 내가 존재하지 안다니까? 그래서 나와 현재, 현생에 만나는 모든 것들과의 관계성 속에서 수행해야 된다라고 깨어나게 된다고. 이게 처음에는 자기 자신도 모르니까 오온이라는 걸 이야기하고 아함경에서 위빠사나 하라고 이야기한다고. 그게 아함시라고. 근데 거기에서 그 수준을 넘어서 나아가려고 하면은 나와 만나는 모든 것들과의 관계 수행을 해야 된다는 걸 알게 돼요. 그래서 나 혼자 수행하는 것을 소승이라 그래. 근데 여기서 벗어나서 관계 수행하는 걸 대승이라고 그래요. 소승에서 벗어나 대승으로 가라라고 한 것이 방등시라고. 방등시. 관계 수행으로 나아가야만이 된다라고 알게 돼. 아함시의 가르침을 열심히 하면 방등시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관계 수행이 돼야 된다는 게 알잖아요, 이제. 그럼 이제 거기에서 하나씩 하나씩 관계 속에서의 고통을 봐. 고통의 원인을 봐. 원인을 해소를 해가. 그걸 우리 뭐라고 해요? 보살행이라고 한다고. 색성향 미촉보에 머무르지 않고 보시행을 하라는 것이 금강경의 가르침이잖아요. 이게 그 반야부 경전들이 보살행을 이야기한 거예요. 반야시가 보살행을 이야기한 거라고. 가테가테 파라가테 파라상가테 보디사와다 보살행을 이야기한 거잖아요. 자, 다시 한번. 처음 깨달았을 때 화엄시라고 했죠. 그 다음에 눈앞에 있는 것을 내가 누군지 왜 어떻게 살 건지를 아는 걸 갖다가 아함시라고 했죠. 내 몸과 마음을 다 관찰하다 보니까 이제 관계 수행으로 나아가게 되죠. 그게 방등시라고 했죠. 거기서 모든 그 문제 원인을 해결을 하는 것을 이제 보살행이라, 보살행, 끝없는 보살행. 보살행 하는 것이 그렇게 독려하는 것이 반야부라고 해요. 반야시라고. 그걸 끊임없이 끝없이 사랑을 베풀죠. 사랑을 잘 베푸죠. 그러다 보고 있으면 자타가 불이가 돼요. 이제 내가 넌지 네가 난지 이제 불이문에 들어가게 된다고. 그래서 그제서야 이제 화엄경에서 말한 이야기를 알 수가 있게 돼. 그래서 모든 가르침을 모아서 화엄의 깨달음을 알게 해라. 그 내용이 법화경이라고.
그래서 법화경은 회삼귀일, 성문, 연각, 보살승을 모아서 일승으로 가는 건데, 성문승이 아함시, 연각승이 방등시, 보살승이 반야시, 삼승을 해서 일승 화엄경의 도리로 가는 그걸 안내하는 것이 법화경이라고. 그래서 법화경이 회삼귀일이라고 해요. 그래서 법화경을 통해서 화엄의 도리를 알게 해. 법화경, 열반경 같은 경계이기 때문에 법화열반시라고 해요. 그래서 법화열반까지 가서 화엄의 도리를 알게 되는 겁니다. 성문승, 연각승, 보살승을 지나서 이제 일승으로 가는 것. 그 이야기를 작년에 대승기신론에서 이문일심으로 공부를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대승기신론이 법화경의 해제라고 해도 훌륭해요. 그래요. 이제 그 시도 신데 시간도 끝났으니까 <laughs> 이제 저는 뭐 시간을 오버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제 뭐 그 교재에서 뭐 진도나 모든 내용들은 단톡방에다가 제가 다 올릴 거예요. 예, 거기 따라서 공부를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합시다.